나 먹어봐야겠다.
너무 달다.
그러니까 향은 되게 좋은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맛도 있네.
네. 달고 짜고 기본이야.
난 별로 안 좋아하는 맛이다.
맛도 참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맛이에요. 맞아, 그래, 정확히 맞아, 정확히 맞아.
마가레트 그러니까 그 뭐지?
느끼면서 단맛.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 맛.
로또.
Handmade 인테리어.
저 S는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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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저
알리에서 받아왔대.
떨어뜨릴지도 몰라 막.
나 아메리카노.
타도 앤디 타도 앤디.
몇이지?
앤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올해?
250.
어? 발라버릴 거야?
곧 백점을 놓치시다.
확실해? 앤디 어떻게 생각해?
나 100점 당할 거요.
가스로워?
최고로 많이 찍은 사람. 이 형 진짜 씨.
신경도 안 쓰는데? 어? 신경도 안 쓰고?
아, 똥 싸고 있어.
신경도 안 쓰는겨?
Daemook 바보 진짜.
먹어야지 여기서 스시를 먹냐고.
아니 내가 새 거로 바꿨어 아니면.
그럼 그렇게 싸게 팔면 다른 데서 아예 도 없다는 거지. 한두 개 파는 거.
이제 생산에 힘쓰고 있는 우리 셋이.
또 붙여야 돼? 하나 더? 하나 더 붙여야 돼. 하나 더.
근데 clincher? 이거 지랄이야. Tubular가 아니라
근데 원래 카본 clincher가 더 비싸요.
더 비싸더라고.
더 비싼데 그거를
다 50만 원.
외국에서 어때요?
뭐 두 개 차이.
야, 깜빡 크랭크 바뀌었잖아 이제.
나는 전용 크랭크 쓰니까.
약간 높은데.
아니 나는 아, 전동 구동에는 신용이 없어.
근데 봤는데 내가 그
더 나오는 거죠?
Tubular 타이어 자체가 clincher.
이걸 좀 꺾어서.
헬리캡.
지비지비 지비지.
지금 겁나 웃겨. 다들 한 군데 바라보고 있어.
저거 근데 monopod 산 거야?
이거 지금 행사 기간.
이거 이벤트 등록하면은 저 공짜로.
아, 그래 monopod를 줘?
10만 원.
이번엔 구력으로.
그러니까 타이포그래피라고 하죠. 글씨 같은 거 디자인한 거 그런 걸로 갖다 이쁘게.
죽은 아들하고 지난번에 둘만 하고.
빡시게 전술을 짜보자. 빡시게.
재호가 미시령에서도
이거 왜요 사람들?
이게 왜?
생각하면
큰일 나요. 보일러 파이프 지나가잖아.
알이 떨어져 나가 있어. 엄마 한번 가야지. 엄마.
뭐해? 가셔야지.
카메라.
동영상.
예.
자, 이 차는 유선 쪽으로.
엄마 봐. 주요 행복하라.
아, 예.
찍고 계신 거예요? 다 왔나?